A씨는 어릴 때부터 있던 발바닥의 점이 최근 들어 점점 번지면서 커지는 것을 느껴 병원을 찾았다가 피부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피부암으로 인해 생기는 점은 일반 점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피부암은 자외선에 취약한 피부색이 옅은 사람에게 잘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발병률이 낮은 질환이었지만 최근 들어 노년 인구의 증가와 늘어나는 야외 활동으로 인해 자외선을 많이 받으면서 피부암 발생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기저세포암은 대부분 얼굴과 머리에 발생합니다. 가운데가 움푹 들어가고 주변이 윤기가 나는 분화구 모양을 보이며 주로 자외선에 의해 발생합니다. 편평세포암은 대부분 얼굴에 발생합니다. 궤양과 출혈이 일어나며 주로 자외선 만성 노출에 의해 발생합니다. 악성 흑색종은 유색인종에게 많이 발생하는 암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발바닥이나 손발톱에 발생합니다. 점의 경계가 모호하고 모양과 크기가 변화하며 발생 원인은 아직 정확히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피부암은 경계가 매끄러운 일반 점과 다르게 경계가 비대칭이며 모호하고 불규칙합니다. 또한 색이 균일한 일반 점과는 다르게 시간이 지나면 얼룩덜룩한 색을 띱니다. 피부암점은 모양이나 표면이 울퉁불퉁하며 크기가 육 밀리미터 이상으로 일반 점에 비해 비교적 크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점의 개수가 늘고 크기가 커지면서 색의 변화, 출혈, 궤양 등이 동반된다면 피부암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악성 흑색종은 다른 피부암과는 다르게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에이비씨디 규칙을 통해 증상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A. 비대칭성. B. 불규칙한 경계. C. 다양한 색조. D. 직경 육 밀리미터 이상의 크기. E. 색조나 크기의 변화. 점으로 오인할 수 있어 조기 진단이 어려운 피부암. 의심 증상이 나타난다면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